안녕하세요, 소리아의 노시자입니다. 어, 오늘 소개할 제품은요, 요즘 가장 핫한 네트워크 플레이어인 Wiim Ultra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어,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이 왼쪽에 있는 게 새로 나온 Wiim Ultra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이 제품이 요즘 인기리에 판매 중인 Wiim Pro Plus입니다. Wiim Ultra는 지난 오월에 독일 뮌헨 오디오쇼에서 첫 선을 보였는데요. 오늘은 새로 출시할 Wiim Ultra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기존 Wiim Pro Plus의 상위 모델로 순수 네트워크 스트리머 제품입니다. Wiim Pro Plus와 달라진 점은 그 전면에 삼 점 오 인치 full color 터치스크린 하고요. 볼륨을 조절하는 knob가 생겨서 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기존의 Wiim 앰프보다 커지고 훨씬 무거워졌습니다. 섀시 재질은 Wiim Pro Plus는 플라스틱 소재를 사용하였지만 어, Wiim Ultra는 알루미늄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보시면 어, 무게도 묵직하고 소재도 단단한 느낌이 드네요. 어, 디에이씨 칩은 에이케이엠 사사구삼 에스이큐에서 어, 삼십이 비트 삼팔오 킬로헤르츠를 지원하는 그 이에스에스 구공삼팔 큐투엠으로 바뀌었고요. 특히 눈에 띄는 점은 헤드폰 앰프 티피에이 육일이공 에이와 턴테이블을 바로 연결할 수 있도록 phono 입력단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블루투스는 Wiim Pro Plus는 오 점 일이고요. 울트라는 오 점 삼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어, 와이파이는 dual band에서 triple band를 지원하여 보다 빠르고, 어, 안정적인 무선 스트리밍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새롭게 업데이트된 기능 중에, 어, 룸 보정 기능이 있는데요. 그건 이제 사용자의 공간을 측정해서 공간 특성에 맞게 최적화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어, 보시면 Wiim Pro Plus는 이제 최소한의 입력 단자인 아날로그 입력하고요. 광 입, 입출력, 어, 동축 출력, 어, 랜선을 연결할 수 있는 랜포트, 전원 공급용, 어, C타입 단자가 보입니다. 어, Wiim Ultra는 뒷면을 보시면, 어, 아날로그 입력, 턴테이블을 연결하는 phono 입력과 광 입력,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와 유에스비 A 출력, 전원 케이블을 연결하는 단자가 보이고요. 랜 단자와 optical, 어, 동축 출력, 서브우퍼를 연결하는 서브우퍼 출력 단자가 있고요. 최종적으로 앰프와 연결하는 아날로그 출력 단자가 있습니다. 내장된 스트리밍 서비스는 Roon Ready는 물론 스포티파이 커넥트, 구글 크롬캐스트 오디오, 디엘엔에이를 지원하고 타이달 커넥트와 Roon Ready를 이용해서 좀 더 다양한 음악 재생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Wiim Ultra와 Wiim Pro Plus와의 차이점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는데요. Wiim Ultra는 기존 프로 플러스보다 좀 더 유저들이 원하는 제품에 가깝게 설계가 되었는데요. 정식 출시 일정은 팔월 중순 정도로 예상하고 있고요. Wiim Ultra에 관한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저희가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국내 정식으로 수입되는 Wiim 모델에 관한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소리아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